안녕하세요, 찬스님들. 순이간식입니다. 멜론 뮤직 어워즈 MMA 2020 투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따라 할 수 있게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멜론 어플을 설치하시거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MNA를 검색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먼저 PC에서 투표 방법입니다. MMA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 밑에 투표 버튼이 보입니다. 투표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 부분의 상에 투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부분별 핫트렌드 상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트롯맨 6가 현재 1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이나 멜론 아이디로 로그인 하신 후에 트롯맨 6 투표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투표하는 방법입니다. 멜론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어플 실행하시면 MMA 메뉴를 눌러줍니다. 마찬가지로 로그인을 하시고 투표를 눌러줍니다. 부분별 누르시고 핫트렌드상 누르시면 트롯맨 6가 보입니다. 트롯맨 6 누르시고 투표하기 누르시면 완료입니다. 2위와 현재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상황인데 끝까지 투표해서 굳건한 1위를 지켜 우리 트롯맨들이 상을 타는 영광을 누리기를 바라봅니다. 이상 멜론 뮤직 어워즈 투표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찬우님, 찬스님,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